육십오 세부터 정하니까 좀 창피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우리가 뭐 벌써 노인이야?
지하철 무료 이용 연령을 더 올리자는 의견도 노년층에서 더 많았습니다.
최근 정부가 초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기 위해 노인 연령 기준을 육십오 세에서 높이는 방안을 추진 중이죠. 어르신들이 생각하는 노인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? 김민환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서울 청계천에서 사십칠 년째 공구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재하 씨. 일을 그만둔다는 생각은 해본 적 없습니다.
체력은 문제되지 않는데 잘하면 한 십 년 일할 수 있지 않을까.
기대 수명뿐만 아니라 경제활동 참여도 늘면서 노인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서울시민 삼천백 명에게 물었더니 노인 시작 연령을 칠십 대라고 답한 비율이 가장 많았고 평균은 칠십이 점 육 세였습니다.
그 노인이라는 게 너무 육십오 세부터 정하니까 좀 창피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우리가 뭐 벌써 노인이야?
어, 악기를 하고 어, 버스킹을 나갈 때는 어, 내가 내 나이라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
지하철 무료 이용 연령을 더 올리자는 의견도 노년층에서 더 많았습니다. 팔십 대 이상과 칠십 대의 찬성률이 모두 칠십 퍼센트를 넘어 이십 대보다 높게 나온 겁니다. 청년 세대에 부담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.
모든 비용을 젊은 사람들이 내야 되니까 그게 부당하다는 거지.
선결 과제는 남아 있습니다.
빈곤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이제 더 심각하게 만들 수 있다. 빈곤 노인에 대한 해결이 없이 이제 가기는 쉽지 않다.
세심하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